심리전이란 게 정말 쫄깃한 거거든. 여기선 진짜 넘습니다. 네, 한번 다시. 와, 설마 설마, 탔나요? 네! 아! 뭐가? 아, 밀키트. 뭐야, 뭐 이래? 너 벌타. 뭐야, 왜 이래 이거? 와, 뭐죠? 뭐지? 뭐야, 왜 이래 이거? 상태 이상한데? 와우, 정말 놀라워요. 상태 좀 이상한데요? 아닌가? 잘하는 건가? 예상은 하는데 또? 아닌가? 왜 이렇게 월타지 얘가? 내가 잘하는 건가? 뭐지? 어디 갈래? 잠깐만. 나이스 개꿀맛. 나이스. 뺑이 뺑이 뺑뺑이 뺑뺑이 뺑. 뺑뺑이. 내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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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린다. 안 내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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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린다. 아, 예. 어떻게 어그로 계속 할 거예요? 괜찮아요? 난 상관없는데. 이거 괜찮냐 이거야? 어? 아우! 어우! 아! 불렀었다, 불렀었다. 따! 아! <laughs> 괜찮냐고! 어? 어? 오, 설마! 오! 정말 너무 무섭네요. 이거를 안 맞는다고? 어? 아! 아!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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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미친! 너! 너! 아!
설마, 아닌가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낚였어요. 네. 한 번 더. 야! 우와, 뭐지, 이거? 정말 너무, 우와! 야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이거 맞아, 이거? 나! 나! 아, 정말 무섭군요. 아직도 안 부순다니 정말 이해가 안 돼요. 아니, 뭐 판자를 안 부순 미션이 있나? 아, 정말 심리전이란 게 정말 쫄깃한 거거든. 여기선 진짜 넘습니다. 네, 한번 다시. 와, 설마, 설마, 아, 닿나요? 아, 정말 딱, 아, 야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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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발자격으로, 사발자격으로 가자. 한 번 더 갑시다. 여기, 아, 잠깐만, 여기 지금 충전할 수 있는데 이러면? 설마, 나! 뭐야? 어? 충전을 안 해요? 뭐죠? 아, 충전을 안 한다고요? 뭐지? 저기요, 저 헌트리스는 도끼를 던지는 살인마예요. 이야, 헌트리스는 도끼를 던지는 살인마인데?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거? 어? 도끼를 던지는 살인마지 휘두르는 살인마는 아니거든요. 자, 생겼죠 이거 그냥. 아, 잡기 판자 쓰기 좀 아까운데? 딴 데 갈까? 뭐야 이거 왜 내려가 있어? 아, 어. <laughs> 아, 정말 달콤해. 그 다음! 아니, 저기요! 도끼를 던지라고, 던지라고! 응? 도끼를 던지라고! 그럼 일로 가야지. 문 열고 나가면 되겠는걸요? 가자! <laughs> 하나 먹었네. 아!